어디가 아픈지 모르게 몸은 자꾸 지치고 마음은 더 외로워집니다. 병원은 자주 가는데 왜 건강은 점점 멀어지는 걸까요? 사실 몸이 아픈 게 아니라 지친 마음이 먼저 무너진 건지도 모릅니다. 부처님께서는 몸은 마음의 그릇이라 하셨습니다. 마음이 탁해지면 그릇도 흔들린다 말씀하셨지요. 이 영상은 몸보다 더 무거운 마음의 병, 그 시작과 끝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내가 나를 용서하지 못해 쌓인 업장, 매일의 말과 생각이 만든 습관, 그리고 다시 살아낼 수 있는 작은 실천들까지. 지금부터 삼십 분 당신 안에 있던 슬픔과 분노, 그리고 외로움의 정체를 부처님의 지혜로 함께 들여다보려 합니다. 만약 이 영상이 마음에 닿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따뜻한 선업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해가 뜨고 지는 건 여전한데 몸은 예전 같지 않습니다. 계단 한 층만 올라가도 숨이 가쁘고 장을 보고 돌아오는 길엔 다리에 힘이 풀려버리죠. 어디가 아픈 건지 딱 잘라 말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집에만 있을 수도 없으니 병원에 들르고 약봉지를 챙기고 또 하루를 겨우 버팁니다. 하지만 정작 더 두려운 건 몸보다 마음입니다. 아무리 병원에 가도 자꾸만 속이 허전하고 외롭습니다. 누가 내 얘기를 들어주긴 할까? 지금 내 마음을 누가 알까? 젊었을 땐 그냥 힘들어도 견디면 된다고 믿었는데 이제는 그 견딤이라는 말조차 무거운 짐처럼 느껴집니다. 가만히 거울을 보면 예전엔 보이지 않던 주름이 깊게 자리 잡았고 속눈썹은 휘어졌으며 옷맵시는 신경 쓸 새도 없이 실용을 먼저 따지게 되었죠. 어느 날 문득 자신도 모르게 중얼거리게 됩니다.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는 걸까? 나는 지금 잘 살고 있는 걸까? 이런 생각들이 꼬리를 물고 이어지면 어느새 마음 한켠에 웅크리고 있던 두려움이 고개를 듭니다. 건강을 잃을까봐 무섭고 아픈 날이 길어질까 걱정되고 혹여 자식들 걱정 끼치게 될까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병원에서는 혈압을 재고 약을 처방하고 혈당을 관리하라고 하지만 정작 중요한 건 따로 있다는 걸 우리는 알죠. 몸이 아파서 우는 게 아닙니다. 그저 지친 마음이, 외로운 마음이 어깨를 더 무겁게 만들 뿐입니다. 부처님께선 말씀하셨습니다. 몸은 마음의 그릇이다. 마음이 무너지면 그릇도 흔들립니다. 마음이 지치면 그 어떤 약도 쉽게 듣지 않지요. 그래서 이 시간 그 지친 마음에 따뜻한 숨을 불어넣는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금 아프고 두려운 그 마음에 부처님의 말씀으로 작은 등불을 하나 켜드리고 싶습니다. 몸이 아픈 이유는 정말 단순한 걸까요? 나이가 들었기 때문일까요? 혹은 그냥 유전이라 받아들이면 되는 걸까요? 부처님께서는 다르게 보셨습니다. 몸에 나타나는 고통의 이면에는 마음이 짓는 행위, 바로 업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업이란 단지 무거운 단어가 아닙니다. 아주 사소한 말 한마디, 무심코 스치는 생각 하나, 매일 반복되는 태도 하나가 우리 삶 전체를 조금씩 바꾸고 그 작은 변화들이 결국 큰 흐름이 되어 지금의 나를 만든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늘 걱정과 불안을 품고 산 사람은 어느 순간부터 위장이 불편해지고 화를 잘 내는 사람은 혈압이 높아집니다. 타인을 탓하며 사는 사람은 어깨가 무거워지고 스스로를 자주 자책하는 사람은 가슴이 답답해지지요. 이처럼 마음이 만든 습관은 시간이 지날수록 몸의 흔적으로 남습니다. 마치 매일 같이 손에 들었던 도구가 손바닥에 굳은 살을 남기듯 우리의 업은 몸이라는 그릇에 자국을 남깁니다. 부처님은 업을 씨앗에 비유하셨습니다. 작은 씨앗 하나가 뿌려져도 언젠가는 반드시 열매를 맺듯 우리가 지금 짓는 말과 행동은 머지않아 그 결과를 보여주게 된다고 하셨죠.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입니다. 지금 내가 어떤 말버릇을 갖고 있는지, 어떤 감정을 반복하고 있는지, 어떤 생각으로 자신을 바라보고 있는지가 미래의 건강을 좌우합니다. 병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오랜 세월 쌓인 감정과 생각, 그리고 반복된 태도들이 차곡차곡 몸속 어딘가에 스며들어 어느 날 문득 고통이라는 이름으로 올라오는 것입니다. 이걸 안다고 해도 스스로를 탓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누구나 실수하고 누구나 무의식 속에서 살아갑니다. 다만 중요한 건 지금부터 다른 씨앗을 심는 일입니다. 고운 말을 쓰고 따뜻한 시선을 품고 무거운 마음을 내려놓는 연습을 시작하는 거죠. 몸이 아프다는 건 이제는 좀 쉬어야 한다는 신호일 수도 있지만 어쩌면 그보다 더 깊이 있는 메시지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마음이 너무 오래도록 외로웠다. 조금은 나 자신에게도 따뜻해져야 한다. 업은 고정된 운명이 아니라 지금부터 다시 쓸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남기신 큰 자비의 말씀입니다. 건강검진 결과는 정상이지만 몸은 늘 무겁고 피곤합니다. 이유 없이 가슴이 답답하고 밤이 되어도 잠이 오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병은 아닌데 신경성인가 봐요. 그 말 속에는 사실 아무도 다 설명할 수 없는 어떤 짐이 들어있는지도 모릅니다.
그 짐을 부처님께서는 업장이라 부르셨습니다. 업장이란 우리가 알게 모르게 지어온 업이 쌓여 장애처럼 삶을 가로막는 것입니다. 말과 행동, 그리고 무엇보다도 생각에서 비롯된 습관들, 그 하나하나가 무의식 깊은 곳에 쌓여 있다가 몸이 약해지고 마음이 지칠 때 천천히 떠올라 우리를 흔들기 시작하는 것이죠. 업장은 한순간에 생기지 않습니다. 마치 가을날 나뭇잎이 강물에 하나씩 떨어지듯 살아오는 동안 말 못한 서운함, 풀지 못한 원망, 그리고 오래도록 감춘 슬픔이 물밑으로 가라앉아 쌓이고 또 쌓입니다. 처음엔 아무렇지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얇았던 감정의 나뭇잎들이 두터운 진흙이 되어 삶의 흐름을 막아버립니다. 기운이 없고 이유 없이 지치며 작은 일에도 눈물이 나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이 업장은 몸으로도 드러납니다. 늘 긴장하며 살아온 사람은 근육이 굳고 마음속 분노를 꾹꾹 눌러 담은 사람은 속병을 앓게 됩니다. 자신을 미워하는 사람은 면역이 무너지고 세상을 원망하는 사람은 잠을 이루지 못하지요. 업장은 탁한 기운으로도 표현됩니다. 그 탁함은 몸 안에 쌓여 혈액순환을 막고 숨을 얕게 만들며 표정을 굳게 합니다. 그러니 아무리 좋은 약을 써도 그 탁한 기운이 사라지지 않으면 병은 쉽게 낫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의 먼지를 털지 않으면 눈앞의 세상도 뿌옇게 보인다. 업장은 그 마음의 먼지입니다. 말을 아끼고 생각을 정화하며 자신을 자비로 바라볼 때 조금씩 걷히기 시작합니다. 누군가에겐 병이지만 누군가에겐 업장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내 안에 오래도록 남아있던 감정의 찌꺼기를 하나씩 바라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제 그 업장이 어떻게 생겨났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겪는 병과 고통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긴 게 아닙니다. 몸이든 마음이든 업장은 조금씩 스며들 듯 쌓여갑니다. 어떤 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아무 죄도 없이 그냥 아픈 건데 왜 이런 이야기를 들어야 하죠? 그렇습니다. 누구도 스스로 고통을 원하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업장은 누구를 벌주려는 것이 아니다. 그저 삶이 남긴 흔적일 뿐이다. 그 흔적은 대부분 세 가지 길을 따라 우리 안에 남습니다. 익숙해진 오래된 습관. 첫째는 반복된 습관입니다.
우리 몸은 늘 하던 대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늘 걱정하던 사람은 오늘도 걱정을 하고 늘 참기만 하던 사람은 오늘도 말없이 삼킵니다. 이런 오래된 감정의 습관은 업장의 첫 번째 씨앗이 됩니다. 그건 마치 개울물 위에 하나둘 떨어진 나뭇잎처럼 보입니다. 처음엔 물살이 세서 금방 흘러가겠지 싶었지만 그 나뭇잎이 모이고 모여서 언젠가 흐름을 막아버리는 것이지요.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에요. 이건 내 성격이에요. 그런 말들이 사실은 이미 업장이 자라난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무의식적인 말과 생각. 둘째는 무의식 중에 뱉는 말과 스치는 생각입니다. 말은 공기 속으로 사라지는 듯 보이지만 그 말 한마디가 남에게는 깊은 상처가 되고 나에게는 죄의식이 되어 돌아옵니다. 내가 왜 그랬을까? 그 말은 안 했어야 했는데. 밤에 잠들기 전 그런 생각들이 떠오르며 자책하게 되죠. 그 자책은 마음의 기운을 떨어뜨리고 업장이라는 이름으로 자신을 짓누르게 됩니다. 생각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을 부러워하는 마음, 미워하는 마음, 스스로를 한심하게 여기는 마음. 이 모든 생각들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루하루 쌓이면 결국 건강까지 무너뜨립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과 생각은 돌에 새기는 것보다 강하다. 몸은 잊어도 마음은 기억한다. 대대로 전해진 업의 그림자. 셋째는 가족이나 조상으로부터 내려온 업의 흔적입니다. 물려받은 유전처럼 어쩌면 우리는 의식하지 못한 채 누군가의 미움, 억울함, 슬픔을 고스란히 품고 살아가는지도 모릅니다. 부모가 겪은 상처가 자녀의 성격에 새겨지는 걸 보면 업이란 단순한 개인의 것이 아니라 가문과 공동체의 에너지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늘 불안했던 어머니 밑에서 자란 사람은 자신도 모르게 불안한 사람이 됩니다. 아버지가 늘 화를 내며 살았다면 그 집안은 분노라는 기운이 익숙한 공간이 됩니다. 하지만 업장은 내가 짓지 않았더라도 내가 끝낼 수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누적된 업장을 없애는 건 지우개로 지우듯 간단한 일이 아니긴 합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어둠을 없애는 방법은 단 하나, 등불을 켜는 것이다. 그 말처럼 업장은 억지로 없애는 것이 아니라 다른 기운을 더씹히며 조금씩 희미하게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업장 소멸의 세 가지 길, 그 첫 번째는 선업을 쌓는 것입니다. 선업은 좋은 말, 좋은 생각, 좋은 행동을 매일 작게라도 실천하는 것입니다.
바로잡으려 애쓰기보다는 단 일 초라도 따뜻한 마음을 품는 연습을 하는 것이죠. 누군가를 비난하려는 말 대신 고맙다는 인사를 먼저 건네고 마음이 답답한 날엔 작은 꽃잎 하나라도 자세히 바라보는 마음을 가져보는 것입니다. 그건 마치 깊은 산 속에서 한 줄기 촛불을 켜는 것과 같습니다. 비록 어둠이 완전히 사라지진 않더라도 그 빛 하나가 마음을 덜 무섭게 만듭니다. 둘째는 참회입니다. 참회란 내가 저지른 잘못을 용서해달라고 비는 것이 아니라 그 사실을 있는 그대로 마주하고 진심으로 인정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내가 나를 속였던 적은 없었는지, 다른 이에게 상처를 주고도 모른 척하지 않았는지, 그리고 내가 내 감정을 외면하진 않았는지, 조용한 시간, 조용한 곳에서 자신에게 말을 걸어보는 것입니다. 나는 나를 용서할 준비가 되었는가? 나는 아직 나를 탓하고 있지는 않은가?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물은 더러운 손을 씻고 마음은 참회로 씻는다. 눈물 흘릴 만큼 아팠던 순간이 있다면 그건 이미 참회의 첫걸음을 내디딘 것입니다. 셋째는 수행입니다. 수행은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아침에 두 손 모아 절을 하거나 심호흡을 하며 스스로를 진정시키거나 명상을 하며 하루의 감정을 돌아보는 것도 모두 수행입니다. 이런 작은 실천이 매일 반복되면 우리는 조금씩 반응 대신 선택을 하게 됩니다. 예전엔 화가 날 만한 일이 있어도 한 템포 쉬며 바라보게 되고 마음속 소란함을 조용히 들여다볼 수 있게 됩니다. 수행은 마음을 다스리는 일입니다. 그리고 마음이 다스려지면 그 안에 들어있던 탁한 기운들도 조용히 가라앉습니다. 업장은 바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등불을 켜면 내일은 조금 덜 어둡고 모레는 더 멀리까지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것이 부처님께서 전해주신 자비의 길이었습니다. 칠십을 앞둔 여성이 있었습니다. 오래전 남편과 사별한 뒤 아들과 단둘이 살아왔지요. 아들은 착하고 성실했지만 점점 바빠지는 회사 일에 지쳐 어느 순간부터 어머니의 존재를 부담스러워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자주 걸려오던 전화도 이제는 한 달에 한 번 올까 말까, 명절에도 바쁘다며 얼굴을 비추지 않는 아들을 보며 그녀는 묵묵히 마음속으로만 말했습니다. 그래, 애 키우는 것도 힘들겠지. 나 때문에 더 힘들까 봐. 그녀는 매일같이 병원을 다녔습니다. 무릎도 아프고 어깨도 결리고 속도 자주 쓰렸습니다. 의사는 큰 병은 아니라며 약만 처방해 주었지만 약보다 더 쓰라린 건 마음의 공허함이었습니다.
그렇게 지내던 어느 날 근처 사찰에서 진행하는 백팔 배 수행 프로그램에 우연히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무릎이 아파 두 배도 하기 힘들었지만 내 업장을 내려놓는다는 스님의 말을 듣고는 한 번만 해보자는 마음으로 천천히 절을 시작했지요. 한 배, 두 배, 세 배, 열 배쯤 절을 하다 보니 온갖 감정이 가슴을 밀고 올라왔습니다. 서러움, 억울함, 외로움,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흔 번째 절에서 그녀는 중얼거렸습니다. 미워하지 않겠습니다. 그 말은 남을 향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을 향한 선언이었습니다. 이제 그만 나를 아프게 하지 않겠습니다. 그날 이후 그녀는 매일 새벽 작은 방 안에서 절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아들에게 전화를 걸진 않았지만 오늘도 잘 있기를 그렇게 마음속으로 안부를 전했습니다. 몇 달이 지나 몸이 눈에 띄게 가벼워졌고 병원에서도 혈압과 소화 상태가 안정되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의사는 의아해했습니다. 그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약이 아니라 마음을 바꾼 거예요. 병은 때로 몸이 아니라 붙잡고 있던 감정을 놓지 못해서 생기는 것일 수 있습니다. 용서는 타인을 위한 게 아니라 자신을 위한 연습입니다. 그리고 그 연습을 시작한 순간부터 업장은 조금씩 힘을 잃고 마음은 다시 숨을 쉽니다. 업장은 마치 먼지처럼 매일의 삶 속에서 조용히 쌓여갑니다. 그러니 업장을 덜어낸다고 해도 방심하면 또다시 마음과 몸을 짓누르기 시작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업장 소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업장이 다시 쌓이지 않게 하는 생활 습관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방법은 어렵거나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작고 단순한 실천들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매일 반복될 때 우리의 마음과 몸은 서서히 정화되기 시작합니다. 말조심. 칼보다 날카로운 혀. 말 한마디에 사람은 위로받기도 하고 말 한마디에 하루가 무너지기도 합니다. 가장 먼저 조심해야 할 건 불평입니다. 내가 뭐 잘못했어? 요즘 사람들은 다 그래. 괜히 나만 손해보는 것 같아. 이런 말들은 작게 들릴지 몰라도 들으면 들을수록 마음을 무겁게 만듭니다. 반대로 고마워. 오늘도 수고했어. 괜찮아, 잘하고 있어. 이런 말들은 자신을 어루만지는 약이 됩니다. 업장을 다시 쌓지 않으려면 말부터 부드럽게 해야 합니다.
욕망 경계. 넘치면 흐르게 마련. 무엇이든 너무 바라면 그 바람이 나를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더 좋은 집, 더 좋은 옷, 더 나은 사람. 그 끝없는 바람 속에서 우리는 현재의 나를 자꾸만 작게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욕망이 많은 사람은 늘 배가 고프다고 하셨습니다. 배부르게 먹어도 마음이 비면 계속 허기를 느낀다는 뜻이었죠. 욕망을 없애는 방법은 없는 것을 참는 것이 아니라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는 연습입니다. 분노 다스림. 불을 꺼야 내 집이 산다. 분노는 불과 같아서 자신의 마음부터 태웁니다. 누군가의 말에 바로 반응하지 말고 잠시 침묵하고 가슴 쪽으로 숨을 깊이 들이마셔 보세요. 그것만으로도 화는 절반쯤 사라집니다. 특히 가족에게는 화가 더 쉽게 올라옵니다. 하지만 가족이기에 더 자주 다정해져야 합니다. 그 다정함이 업장을 막는 가장 강한 방패입니다. 음식 절제. 마음의 질서를 회복하다. 몸에 해로운 음식을 반복해 먹는 것도 하나의 업이 됩니다. 야식을 자주 먹고 소화도 안 되는 음식을 억지로 먹으며 몸을 혹사시키는 습관은 결국 병으로 이어지게 되죠. 소식은 곧 수행입니다. 음식을 대할 때마다 한 번씩 묻는 연습을 해보세요. 이건 정말 나를 위한 음식일까? 지금 내 몸이 원하는 걸까? 아니면 마음이 허해서 그런 걸까? 그 물음 하나가 몸과 마음의 균형을 다시 잡아줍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내일의 건강을 바꿉니다. 그리고 그 습관이 모이면 업장은 다시 스며들지 못할 단단한 울타리가 됩니다. 부처님께서 마지막에 남긴 말씀 중 하나는 이런 것이었습니다. 게으르지 말고 깨어있으라. 그 깨어있음이란 내 몸과 마음의 움직임을 매일 조금씩 살피는 것. 그리고 그 움직임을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드는 실천을 놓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어느덧 긴 이야기가 끝나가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디쯤 서 계신가요? 몸은 괜찮으신가요? 마음은 덜 무거우신가요? 우리는 모두 아픕니다. 몸이든 마음이든 혹은 둘 다. 하지만 그 아픔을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살아왔기에 생긴 흔적이고 참아왔기에 남은 자국이니까요. 부처님께서는 아픔은 지나가는 바람이다. 붙잡지 않으면 고요해진다. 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 이야기도 그저 지나가는 바람 같은 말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바람이 당신의 마음 한편에 아주 작은 흔들림을 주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이미 업장을 걷어내기 시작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신 그 집중, 그 공감, 그 눈빛 하나에도 선한 씨앗이 뿌려졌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다그치지 말아주세요. 아직 부족하다고 자책하지 마세요. 이미 당신은 마음을 닦는 길에 발을 내디뎠습니다. 오늘 하루 한 번만이라도 스스로를 다정하게 안아주시길 바랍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 괜찮아, 오늘도 잘 살아보자. 그 말 한마디가 당신의 몸과 마음을 더 가볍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가끔은 이 이야기들을 다시 떠올려 주세요. 말로 지은 업은 말로 녹이고 생각으로 만든 고통은 다른 생각으로 풀 수 있습니다. 이제 제가 묻겠습니다. 당신은 오늘 어떤 말씀이 가장 마음에 닿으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 한마디 한마디가 다른 이의 등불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지금까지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